아빠는 어디에 있지?
레미콘을 어떻게 하는 거야? 아, 뿌리는 거구나. 아, 힘들어.
아버님 지금 뭐 김장 그거 준비하시는데?
어.
근데 그거 수도꼭지가 안 돼가지고.
어? 수도꼭지 안 된다고?
네, 뭐가 빠져갔다고 막 그런다는데?
이것만 하면 맨날 그래.
아, 시멘트 이렇게 펴주는 거구나. 아. 이거 다 이렇게 해야 돼요? 뭐예요?
여기 이제 송아지 집 그거랑.
아, 여기 새로 축사.
어.
아, 송아지 절로 옮긴다고요?
응, 옮겨야지.
아.
왜? 이제 밥 먹으러 가요?
이거는 다 잘라서 붙인 거야, 이런 거? 낀 거야? 아니면 이렇게 팔아?
잘라서 끼웠잖아.
아.
다 잘라서 했지, 우리가.
진짜 그걸 못 찍었네? 저걸로? 아, 이걸로 지직 해가지고?
다 잘라서.
센치 재가지고? 그러면은 이거를 높이 안 맞으면 또 잘라가지고 다시 한 거야? 뭔데 이거는?
송아지 여기 아래서 저기 위 칸으로 옮길 때 지게차로 들어서
어. 아, 뭐 이런 걸로 하게? 아, 이제? 아.
하나씩 옮기기 힘드니까.
나중에 봐야지. 여기 되게 따뜻하겠다, 얘는. 딱 햇빛 들어오는 자리네. 안녕. 얘 사람 좋아해요?
얘 암컷이에요? 아, 수컷이에요? 아쉽네. 사람을 잘 따르는 애들이 가끔 있긴 한데. 아, 귀여워. 아, 귀여워. 어떻게 수컷이 정들면은 또 헤어져야 돼가지고. 얘들아, 안녕. 아, 귀여워. 아, 진짜 너무 귀여워. 안녕.